자, 여러분 키보드 울리는 소리 들리죠? 내일은 이거 고치겠습니다. 마이크 바꿀 거라. 자, 일단은 오케이. 자, 이거는 뭐 유튜브 썸네일 이런 게 다 나왔네요. 예, 이거는 뭐 바로 쓰고, 예. 자, 기, 잠깐만. 기본 스탯 데미지 영 점 육 높고, 연사 거의 max고. 아니, 스탯 마이너스가 샤스밖에 없는데? 자, 여러분들 이거는 솔직히 어, 유알을 저도, 아, 오브, 솔직히 이게 유알로는 오브가 제일 좋긴 해. 근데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예, 죄송하지만 낭만은 없습니다. 아니, 왜냐면 되게 스탯이 좋을, 좋, 이게 항상 질문이 들어와. 헌영님, 첫템 사증이면은 뭘 먹나요? 이게 사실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어 초반에 피맥이 하나다. 그러면은 불심을 먹습니다. 왜, why? C섹션을 못 먹는 게 불심 같은 경우에는 피맥도 하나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 혹시나 C섹션을 먹더라도 피맥 한 칸이어서 변종 한 칸 이제 기적의 상황 아다리 때문에 불심을 먹어요. 근데 피가 두 칸 이상이다? 그러면 C섹션. 근데 지금처럼 스탯이 좋다? 이럴 땐 애축. 예. 오케이. 아, 이거 뭐 책도 좋은데 이거? 자, 당연히 C북. 아, 뭐 엑스트라 줬어? 자, C북도 이제 중복이 안 되게 바뀌었기 때문에 그냥 뭐 오브 먹어도 됩니다. 예, 만약에 초반 스탯이 좋다 그러면 이제 좀 약간 저처럼 게이풀을, 게이풀은 아니죠 솔직히 애축 먹는 게. 예. 헌영이처럼 그러니까 되게 사실 정해져 있는 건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진짜 안전, 와, 뭐야 씨. 진짜 안전하게 할 거면은 피맥이 한 칸이다. 불신보다 섹션이가 낫지 않나? 그니까 아, 물론 이제 내 애달는 경우인데 진짜 안전하게 할 거면은 피맥이 하나다. 그러면 불심을 먹어야 돼. 왜 why? 피맥은 불심이 올라가서 즉사방지가 뜨거든요. 예. 근데 C섹션 같은 경우에는 피는 안 올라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피가 한 칸이야. 섹션이 먹었어. 근데 재수없게 다음 방에서 한 칸 변종 피격 당했어. 예, 뭐 요런 상황도 나올 수가 있고 연사보고 결정해야 됩니다. 하지만 답은 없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클리어 횟수가 곧 컨텐츠고, 막말로 여러분들 여러분들 애들로 보시다가 아이 뭐야 이 판 뭐 그냥 흔한 뭐 클리어 판이네, 뭐 유아각도 없네 하는 판이 만약에 스택이 일이야. 몰입돼? 안 돼. 근데 스택이 이백이다? 오 나이스. 근데 템이 말렸다? 그러면 깨냐 안 깨냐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게 제가 사실 스택이 한 솔직히 이십만 올라가도 애축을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예. 자, 또 지금은 스택까지 좋기 때문에, 예. 이게 사실 애축이 어떻게 보면은 다음 판 클리어 거의 확정이랄 게 다를 게 없어요. 예.
예임비용? 오우 쉣. 헌영님 진행 상황 봐서 보스 결정하시던데 기준이 있는 건가요? 어, 그때그때마다 다른데 가끔은 그냥 무지성으로 갈 때도 있습니다. 아우 맞아. 야, 이거, 야 이게 맞아? 어, 방금 맞을 줄 알았는데? 와, 진짜 첫템 사증. 예. 솔직히 스탯 좋아서 지금은 오브 먹어서도 나쁘지 않았겠 텐데 차마 내가 이백이십팔에서 팔 강이네. 예, 항상 안 쓰죠. 얘가 피독 백십이거든요. 똑 하나 넣어주고 눈물 한 두세 대 맞추면 바로 죽습니다. 예. 어, 나 잠깐만 패시브 심지어 드림캐쳐네? 세지 들어갈 때마다 소울, 다음 세지 보상이랑, 아니 그러니까 황금방이랑 보방을 알려주죠. 바혈. 예. 예, 이 판은 무난히, 예. 똥템이 아예 안 나온다. 지금 꽝템이 아예 없어요. 자, 그리고 엑스라지 있기 때문에 무조건 다음 세지 히든으로, 예, 엑스라지 막아주고. 오, 릴체스트 나쁘지 않아. 어, 픽업 확률 무려 이십오 퍼센트. 존나 졸죠. 음.
Answers.
Answers. 안서즈는 주의할 게 로스트 저주에서는 안서즈? 예. 왜냐면 맵이 안 보기 때문에 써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서즈? 여러분들 고추도 안서즈? 내 고추는 존나 잘 서지? 죄송합니다. 템이 너무 좋은 나머지, 예, 뇌절을 쳐버렸네요. 이 방송 이용은 십, 어, 오케이, 릴체스트 이십오 퍼센트 방보상 준대. 근데 십 퍼센트 확률로 부적 박아준대. 와우. 얘 잘 나옴. 나 잠깐만, 안수주 쓴 상태에서 십육 쓰면 이미 맵 밝혀있으니까 이거 십 퍼센트 효과 되나? 아, 무조건 네 번은 써야 되는 건가? 예. 이게 원래 십육이 엄청 버프가 된 게 중복 안 뜨고 이제 맵 다 밝, 와, 지랄! 에이프릴 이렇게 날아가네. 예. 솔직히 안전거리인 줄 알았는데, 어, 눈을 되게 멀리 쏘네요. 예. 근데 저 정도 거리면 한 대 지금까지 게임하면서 맞을 법한 했는데 맞은 기억이 많이 없네. 어우, 부두인형, 포탈건 패키지다. 달방 두 개, 달방 데미지 면역. 예. 저거 들어도 되고, 어. 또 달방 두 개씩 가면은 게임 재밌어지긴 하니까, 얄, 의미 없네요. 예. 옵차지가 아닌 이상 지렁.
열리네? 어, 러스티 블러드. 자, 이거는 어차피 오른쪽 거 사면 이거 one soul 바뀌죠. 예, 그러니까 차라리 맥 하나 주고 one soul 더 써서. 예. 릴브림에다가 마리당 영 점 오. 이 방이 진짜, 야, 이 방 헬방이야. 어, 이 방 엠디방입니다, 솔직히. 예. 저 방 난이도가 제일 헬이야, 제일 헬. 말도 안 돼, 저거 진짜 난이도. 레. 그리고 여기 폭, 예. 무적 헬밤인데 폭 여덟 개. Flex, flex. 그리고 페인은 그냥 안 탈게. 원래 드림캐쳐라 타야 되는데 로스트라서. 예. 쩔! 뭐 안 가도 그만이니까 지금은. 예. 허, 뼈? 순들뼈? 먹어도 그만, 안 들어도 그만. 예. 로스트 저주네. 비싸. 황금방 이러면 뭐 들리면 들리고 안 들리면 안 들리는. 근데 지금은 맵 밝혀지니까 행성 checking이 바로 되거든요. 안 가겠습니다. 아, 미친, 벌써 피 없어. 하지만 근데 여기서 뭐 악마방거 더 이상 안 해도 뭐. 예. 오. 아, 뭔가 smelter 못 쓰면 뭔가 아쉽단 말이지. 그냥 뭔가 뭔가임. 나이스, 또 서치. 일민가? 요시. 아, 저거는 뭐 굳이 흡살 부적 필요 없죠. 예. 어? 스테이지 입장시 십오 퍼센트. 이거, 이거 만박스 돼. 어. 흡수해도 나쁜 부적은 아니지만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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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쓰기 싫어. 맞았으면 죽었을 텐데. 예. 존나 세죠? 아, 왜 이렇게 잘 열려? 아이씨. 그럼? 와, 잠깐만, 야. 와, 아니야, 이거. 와, 인큐아오벨. 와, 이씨. 이거 다 사고 싶어도 못 산다. 와.
개맛집이네 이거. 와, 일단 저는 예, 아오벨 하나만 flex 해주겠습니다. 예. 피 한 칸 아니에요 이거. 왜냐면 드림캐쳐로 피 올라가기 때문에. 자, 역시나 쫄아서 또 히든은 못 가고. 어야, 조심해야겠다 이거. 예. 연모 먹고 맵 돌아보기 좆까. 어. 트랙터다. 아, 안돼 안돼, 먹으면 안돼. 왜냐, 아오벨이라 먹으면 안돼. 예. 엑스라지? 관통, 관통 이후에 댐지 두 배우도. 예. 향성 있나요? 없네. 근데 이거 결국에 들어가 보긴 해야 돼. 트랙터 말고 다른 황금방 있는 거 알아야 되니까 조심. 이거 엄마 발에도 객사 뜰 수 있기 때문에. 중고 있나? 중고 없네. 아, 뭐 개같은 구조 이거. 카드 뭐야? 유도. 아, 둘 다 보여줘? 아, 진짜? 사각의 트랙터였어? 조심. 저 피수급 없습니다. 예. 이거 지금 아오벨 산 거 살짝 무리한 거 맞거든요. 예. 그리고 첫 판이 가장 컨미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와씨, 뭔가 벌써부터 뭔가 뭔가죠. 예. 오, 캔서! 최대한 사일. 아, 레알 뭔가 뭔가인데? 아, 확실히 사서 편하긴 한데 저거 들면 칠이다. 어. 어우. 이게 앵라 안 막아서 그래. 마인 탔으면은 노앵라인데. 어, 러쉬룸도 살짝. 와, 녹솔 뭐야? 아이씨. 야, 뭐다 버티겠다. 집중 안 된다. 와, 방금 맞았어. 에, 안 돼. 빨리.
황솔 스트렝 일반 보스? 아끼면 안 돼요 지금은. 폭 아낄 때 아닙니다. 그렇지, 잘 잡았어. 피템이 없네. 아, 이거 피템, 이거 피템. 어, 로벅치. 어, 좋아. 오, 로벅치 먹고
The Hermit.
돌지마. 어, 이게 소울 천사 황방. 아, 잠깐, 너무 위험한데 이거. 근데 엑나라, 아, 근데 이거 더 도는 것보다 이거 지금은 그냥 가는 게 피수급 확률이 더 높긴 해요. 예. 야, 이거 씨발 이거 괜히 산 거 같은데 이거? 아우벨, 야, 이거 좆된 거 같은데 이거? 예. 아, 이거 이렇게 끊기나? 이거 존나 어이없게? 아니, 엑스라지가 근데, 아, 제발, 야, 이거 지렁이? 꺼져! 와, 로버. 와, 공중에다가 소울하트 두 개. 예, 천사포는 뭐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지금처럼 이제 뭐 굳이, 아, 물론 지금 뭐 천사포 일도 하는데 공중에다가 소울 두 개. 와, 킹복치. 솔직히 인권이나 소울 하나만 있어도 피격 확률 확실히 주던데 무려 두 가지를 주다니. 예. 황소울도 잘 나왔구요. 예. 인권, 피수급, 딜링. 예. 퀄리티 사. 아예 대놓고 그냥 십사 기로 만든 템이라서. 오케이. 일병 가야지. 그쵸. 러쉬, 러쉬룸으로도 게임 잘 터져. 어. 이거 대점프는 끝까지 옵니다. 쭉 따라옵니다. 대점프는 이거. 그치만 우리에겐 인권. 예. 하하하하하. 인권이 이래서 사기예요. 예. 심해! 아, 바창 있긴 하거든? 근데 뭐 사라지겠지 뭐. 나이스! 몇 악마야? 잠깐만. 노악이네. 예.
Strength.
어우, 효율 너무 잘 빠졌다. 어, 심지어 그리고 로복치 살아있습니다. 자, 로튼베이비, 파리소환 말할 것도 없죠. 그 다음 마크 댐지 일, 속도 영 점 소라타나. 자, 로복치야. 천사배열이니, 황방이니, 소울이니? 황방배열. 예. 지끼리구만. 예. 눈물 수명되면 전기. 이 판은 근데 대체적으로 꽝템이 많이 없네요. 예. 와, 로복치 빡킬이 뭐냐?
어클이다, 어클. 어, 억가가 아니라 어클이다. 그냥 억지로 클리어하게 만든다. 어클이다, 어클. 사실 이제 옵차지 채우려고 한 건데, 아, 뭐 요 정도만 상관없습니다. 예. 이게 또 천사포의 장점이 기본 공격을 하면서 이제 또 레이저를 서브적으로 쓸 수 있다는 게 제일 크죠. 자, 애충 먹었, 와, 씨. 아니, 겐서가, 아, 이거, 겐서가 효율도 좋, 부엄 먹을래. 어, 겐서 썼으네. 한번 써봐야지. 겐서, 그러니까 부엄 아우벨 궁금하기도 하고. 아, 일단 이게 천사포가 된다. 어. 아, 이거 무조건 부엄이 정배긴 하다. 왜냐? 요거 때문에. 예. 와, 아니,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이거 원차지로 방전이가 되는 게? 열. 효율 개또라이급. 예. 로바.
김건호 신규 회원.
어! 와, 부적 개잘 나와. 릴체스트 때문에. 릴체스트, 그는 신인가.
김건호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어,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제 채널은 회원가입 하셔도 딱히 이점이 없으셔서. 아니면 트위치 다시 보기를 비공개로 되돌리고 회원가입한 사람만 다시 보기를 제공하면은 이거 완전 돈미세잖아. 빰, 빰, 빰. 낸시. 왼쪽이구만. 와, 익풀까지. 요번에 버프가 돼서 시너스보다 좋아진 익풀. 달라붙은 눈물이 터집니다. 아, 근데 아오벨일 때는 살짝 마이너스일 수도? 예, 아오벨이 명중 이후에 데미지랑 딜유도인데, 예, 아오벨일 때는 살짝, 예, thinking을 하고 먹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손해보는 템은 아니라서, 예. 좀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이점이 더 많으니까.
로벅치 빡캐리다. 십칠 분이나 되네? 앵라 서치라 근데 게임이 빨리 수밖에 없는, 빨리 끝날 수밖에 없는 구독이네? 이지. 진짜 이지했다. 어, 사실 위기는 살짝 있었는데 어클 당했네요. 예. 항상 긴장의 끝을 놓으면 안 됩니다. 예. 아이고.